내가 다시 태어난다면 이 선수로 한번 태어나 보고 싶다.
전 바이런 멀린스요.
오, 왜요?
왜냐면 저도 <laughs> 키가 멀린스 선수가 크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농구할 때 상당히 유리하기 때문에 덩크도 많이 찍고 싶고 또 덩크를 많이 찍으면 팬분들께서 이제 환호를 많이 해주시기 때문에 네, 팬분들의 환호가 아무래도 진짜 경기 뛰는데 최고의 피로회복제 이런 것 그런 것 같아요.
그때 좀 힘이 많이 나죠.
네.
여자로서 이 남자 놓치고 싶지 않다.
전 바이런 멀린스요. 왜냐면 <laughs> 멀린스가 이제 여자친구가 왔거든요. 근데 공항으로 나갈 때 꽃다발도 사들고 꽃다발도 사주고 이제 또 매일마다 이제 챙겨주고 짐도 다 들어주고 상당히 sweet한 남자이기 때문에 네, 상당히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멋진 남자입니다. 네.
윤태로 태어나고 싶어요.
왜요?
크거든요. <laughs> 아유, 근육도 크고 큰 골격도 크고 그래가지고 예.
더 훨씬 크시잖아요.
키만 컸지 예. 나머지는 작아가지고. 네.
자, 두 번째로 질문이 뭐였지? 내가 여자였다면 이 남자 놓치지 않을 거다.
옆에 성모요. 네. 성모가 약간 묘한 매력이 있어요. 약간.
최성모 선수의 매력은?
그 오후 운동 끝나고 저녁 식사할 때 그 앞머리가 약간 물기에 젖어가지고 항상 오거든요. 약간 그럴 때 약간 조금 매력적으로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.
꼭 한번 태어나보고 싶다.
어린 나이에 운동도 해보고 어린데 자신감도 있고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. 동범이가 돈이 많아요. 돈이 많고 잘 쓰고.
여자친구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.
없었어요?
<laughs> 없어요.
아, 있었는데?
아니, 없어요, 그냥.
영환이 형 선택하겠습니다. 저 뭐 신입 때부터 오래 지켜봤는데 이렇게 착실한 선수는 처음 본 것 같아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좀 더 보고 자랐던 게 있어서 좀 본배우고 싶은 점이 많아가지고 네, 그렇습니다.
이 남자 놓치고 싶지 않다.
없는데요? <laughs>
아니, 없어요.
허훈이요.
왜죠?
일단 아버님이 허재시고 또 <laughs> 김종범 선수.
오, 궁금해요.
네.
이유 너무 궁금해.
잘생겼잖아요. 네.
훈이요.
오, 왜죠?
도련님. 그리고 영환이요? 캡틴, 사회생활.
오, 왜죠?
허훈 선수. 일단 뭐 아버지가 허재 감독님이시고, 네. 일단 집에 돈이 많으니까 네, 확실히 뭐. 그것도 허훈, 네, 돈이 많으니까.
다시 태어난다면 이 선수로 한번 태어나 보고 싶다 하는 선수 누가 있을까요?
저희 팀에서요?
네네.
다들 훈이 뽑았을 것 같은데, 그죠?
김종범이요. 김종범이요.
왜죠?
왜인지 설명해줘. 설명해.
이유가 필요한가요? 김종범, 나 김종범인데.
이 남자 놓치지 않을 거다.
훈이 아닐까요, 훈이? 또 금수저로 태어났기 때문에 부럽네요.
왜요?
예.
바이런.
왜죠?
한번 2m 10에 넘는 삶을 한번 살아보고 싶어요. 허훈.
왜죠?
여러 가지가 있죠. 막 그 여러 가지 막 앞에서도 형들이 먼저 얘기하셨을 텐데, 야 그런 거 야.
저요? 전 제 자신이 정말 제일 좋은데. 저는 자기가 강하기 때문에.